안녕하세요. 정부정책 채널 티비입니다. 서울 주요 역세권 열아홉 곳에서 공급되는 청년안심주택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 주택은 시세의 최대 칠십 퍼센트 할인, 특히 저소득층 수급자라면 시세의 삼십 퍼센트 수준까지 낮아져 반값보다 더 저렴하게 거주할 수 있습니다. 청년은 최대 십 년, 신혼부부는 최대 이십 년까지 거주가 가능하죠. 이번 모집에서는 총 사백사십칠 호가 공급되는데요. 그중 신규 주택 다섯 곳에서 삼백사십 호, 재공급 주택 열네 곳에서 백칠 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지역에서 공급되는지, 면적과 임대 조건, 신청 자격과 순위, 신청 방법과 일정, 을 순서대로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청년 안심주택이란? 청년 안심주택은 서울시와 서울주택도시공사 에스에이치가 매입 또는 신축하여 역세권 입지 우수지역에 공급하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주변 시세 대비 최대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저렴, 수급자 등 저소득층은 삼십 퍼센트 수준까지 낮아짐. 기본 가전가구 완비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옷장, 신발장, 쿡탑, 전자레인지 등. 청년은 최대 십 년, 신혼부부는 최대 이십 년 거주 가능. 이. 공급지역 및 단지 소개. 이번에 공급되는 역세권 단지는 총 열아홉 곳이며 신규 공급 다섯 곳, 재공급 열네 곳입니다. 대표적인 신규 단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동대문구 퀸즈더블유 청량리역, 청량리역 초역세권, 대학가 밀집지역, 이십 형 청년, 사십일 형 신혼부부 공급, 수급자 보증금 삼천이백만 원, 월세 십사만 원, 일반 보증금 오천삼백만 원, 월세 이십삼만 원, 기본가전 풀옵션 제공. 성북구 에드가미아, 미아사거리역 길음역 사이, 이천이십칠 년 역 신설 예정, 공급형 십육 형, 십팔 형 원룸, 삼십사 형, 삼십육 형 침실 한 개, 수급자 보증금 사천백만 원, 월세 십팔만 원, 일반 보증금 육천구백만 원, 월세 삼십만 원. 주변 현대백화점, 이마트 및 롯데백화점 등 편의시설 풍부. 송파구 잠실 센트럴파크, 잠실새내역 도보 사 분, 잠실야구장 롯데월드타워 인근. 공급형 사십삼 형 신혼부부, 저소득층 보증금 구천만 원, 월세 사십만 원, 일반 보증금 일억 오천만 원, 월세 육십육만 원.
인근 시세 대비 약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저렴. 삼. 면적별 신청 가능 계층. 청년 계층 삼십오 위 미만 신청 가능. 신혼부부 계층 삼십오 위 이상 신청 가능. 사. 신청 자격. 청년 계층. 만 삼십구 세 이하 무주택 미혼 청년. 부모주택 보유와 무관본인 기준. 일 순위 생계 의료주거급여 수급자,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 차상위계층. 이 순위 본인 부모 소득자산 기준 충족 자산 삼억 삼천칠백만 원 이하, 차량 삼천팔백삼만 원 이하, 소득 이 인 가구 육백이만 원 이하. 삼 순위 본인 기준만 충족 자산 오천사백만 원 이하, 소득 월 사백삼십일만 원 이하. 신혼부부 계층. 무주택 세대 구성원, 혼인 칠 년 이내 또는 예비부부, 자녀 있는 한부모 포함. 소득 맞벌이 구십 퍼센트 이하, 외벌이 칠십 퍼센트 이하. 자산 총자산 삼억 삼천칠백만 원 이하, 차량 삼천팔백삼만 원 이하. 일 순위 신생아 가구, 보호대상 한부모. 이 순위 자녀 있는 신혼부부, 육 세 이하 자녀 한부모. 삼 순위 자녀 없는 신혼부부. 사 순위 오 세 이하 자녀 있는 일반 혼인가구. 오. 신청 일정 및 방법. 신청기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일일 월요일부터 팔월 십삼일 수요일 오후 오 시까지입니다. 신청 방법 에스에이치공사 홈페이지에서 인증서, 로그인 후 인터넷 접수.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 팔월 이십이일, 서류 제출 마감 구월 삼일, 당첨자 발표 십이월 십이일, 입주 예정 이천이십육 년 일월 말부터. 육. 문의 에스에이치공사 콜센터 천육백 번에 삼천사백오십육 번, 에스에이치 홈페이지 전자팸플릿에서 조감도 평면도 확인 가능. 이번 서울 역세권 청년안심주택은 입지, 가격, 거주기간 모두 놓치기 아까운 기회입니다. 특히 수급자 저소득층 청년 신혼부부라면 서울에서 장기 안정 거주할 수 있는 최고의 조건이니 꼭 신청해 보시길 바랍니다.